내 동생 방에 있는 거 뒤져서 갖고 왔다. <laughs> 쿠키 방송. 쿠키 방송. 다시 너무 오랜만이라서 헷갈리는데? 어떻게 하더라? 뭐지? 쿠키 방송. 잠깐만, 의자 이거 못 내리네? 잠깐만요. 만든 것 좀 다르게 하고. 쿠키 방송. 어, 뭐지? 에? <laughs> 어, 잠깐, 너무 이상해. 기다려봐요. <laughs> 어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이거, 잠깐만. 아, 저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만져가지고. 잠깐만요. 알아. 내 맘이 조용히 문을 두드리며 눈에 뿌옇게 고여버린 널 흘러보내야 해. 기억은 저 빠른 시계바늘을 놓쳐. <laughs> 처음 어, 나, 저, 널 알아보 마지막에 웃어보일 거야. 서서히 드는 저 빛은 널 향해 불을 피우고 <laughs> 재가 되지 않으려 난 돌아서지만 빙갈비 차오른 우리라는 색은 <laughs> 완벽한 가사를 뭐지? 영화였어. 우리가 머문 밤사이 피어버린 심장 소리에 밤 하늘에 별을 이어 널 물들이는 걸. 이 시간에 난 <laughs> 잠깐만, 잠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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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 시간에 난 너와 이 시간이 물들이고 첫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지나 봐, 어, 봐. <laughs> 그 다음 모르는데? 뭐지? 저 별도 달도 사랑한 우리의 파란 하늘은 손 닿을 필요 없이 어진 은하수인 것 같아. 우리가 머문 밤사이 비어버린 심장 소리에 <laughs> 밤하늘에 별을 이어 오, <laughs> 널 그리는 걸. 이 시간에 난 네. 너와 이 시간이 물들이고 에? <laughs> 첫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지나 봐.
이거 고트네요. 염소라고요.
안녕.